안녕하세요. Lisa 부장입니다. Lisa 부장은 작년에 코로나 십구를 피해 출장을 다녀왔었어요. 지난 출장은 일박 이일 코스였고 일박 이일 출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숙박이에요. Lisa 부장이 어느 숙박시설을 이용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회사 Lisa 부장이 어느 숙소에서 묵었는지, 호텔일지 모텔일지 여관일지 게하일지 궁금하시면 함께 해주세요. 제발! <laughs> 음, 사실 Lisa 부장은 평소 게하나 여관, 모텔보다는 호텔을 좋아합니다. 당연한가요? <laughs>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작은 회사에서 책정한 숙박 비용은 수도권 지방에 따라 구분은 되어 있는데 평일 주말에, 주말에 따른 구분은 되어 있지 않았어요. 하필 지난 출장은 주말 출장이라서 회사에 책정된 금액으로는 원하는 호텔을 이용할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혹시 모를 위험과 업무 시간에 기분이 좋으려면 웃돈을 주고서라도 저는 좀 괜찮은 시설에 묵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모로 검색해서 적당선에서 고른 게, 음, 광주 송정역 근처에 있는 마드리드 호텔이었어요. 삼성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송정역에 도착해서 캐리어를 끌고 마드리드 호텔을 찾아 도착했습니다. 일 층에서 체크인을 하고 배정받은 호실로 올라왔어요. 음, 홈페이지에서 이미 호텔의 룸 상태를 체크했지만 실제 봤을 때는 기대했던 것보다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기분도 좋았어요. 본격적인 업무는 내일 시작인데 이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침대며 소파며 조명이며 화장실이며 어메니티며 구석구석 열심히 촬영했답니다. 또 베스트 프렌드 나발이도 불러서 <laughs> 묵혀놓았던 수다를 새벽까지 진심으로 떨었어요. 수다의 진심이었지요. 키키. 사실 내일 여섯 시 기상을 했어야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음, 어디까지 이야기를 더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갑자기 끝맺음 하겠습니다. 첫째, 회사에 책정된 숙박 비용은 충분하지 않다. 둘째, 웃돈을 조금 얹은 삼성급 호텔에 Lisa 부장은 대만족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안녕.